자취에 내가 이 정도 해야지.
야, 근데 나 오늘 주심했는데 왜 게토레이 안 주냐?
아니, 나 적어야 돼.
내가 적을게.
초도 적어야 돼.
아, 못 먹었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적어?
내가 몇 분, 몇 분 하면 그냥 그거 몇 분 적으면 된다.
동훈이 아이들. 저 동훈이 어떻게 작년부터 저런 분이었나?
쟤 근데 진짜 진짜 그냥 김종현 대 열한 명이고.
이렇게 적을게. 아, 영, 영호도 한 말이다. 야, 성욱이 쌤한테 전화했다.
영재 왜 없어?
아, 야, 야.
아, 씨, 홍성 빵 꼈다. 꼈다. 빵 꼈다 이거. 이, 이 냄새, 이 냄새다. 아, 꼈다 인정해라.
홍범이, 홍범이.
아, 씨발, 이 맞다. 아니, 왜 빵 꼈다, 그냥 꼈다 해라, 병신아. 니 바지에서 냄새 난다.
아, 영호 진짜 잘한다.
홍성 어제도 안 꼈다.
나처럼 꼈다 해라고.
그래, 지금 꼈다 하면 되잖아.
이건 이건 어, 이거 잘해.
엉덩이에서 똥 냄새 개오지게 난다.
성준이 롯데 모래 먹을래? 롯데 롯데 모래.
찍어줘. 니 어디 가는데? 응, 가나.
어?
빨리 가나.
오늘 여섯 시 반까지 찬엽이 농구하는 거 보고 집 갈라고.
음. 가라. 아니구나.
전혀 전혀
하고 있지, 아이가.
나이키라 해야지. 어?
응.
강부상!
야, 샌드가 왜 촉촉해?
몰라.
부서진 거.
홍이 그, 어.
정영 정영 나와야지.
홍이, 네가 생각하기엔 조금, 네가 생각하기에도 뭔가 하이라이트 같은 거 나한테 말해주라. 지금 그 뭐 순간에.
코너 잘 찍어. 애들은 뭐 장비가 좋겠냐?
응.
축구할 안 지는 애들 있고 골키퍼 장갑도 없고 씨발.
바뀌면 그거 왜 저래?
안주로 흩어져라. 아니 정용이도 준호!
근데 이번엔 진짜
안주로 니 더 올라가.
너무 억울하다. 어?
이거 누구 거냐?
와, 개잘 꼬리.
야야 준식이 니 보라.
부성이.
야야 준식이.
아씨, 못 봤다.
준식이 니보다 잘생겼어.
못 봤다, 씨발.
몇 분? 어떻게 넣었어 나도 보자.
빵 얘기한다고.
잠깐만, 잠깐만. 야,
어떻게 넣었냐?
몇 분, 몇 분?
못 본다. 이 분, 이 분 십사 초.
와, 개잘
어?
뭐 걸려, 뭐 걸렸는데?
넣었다.
야 어떻게 넣었어?
아, 못 봤다, 이 새끼 때문에.
나도.
야, 이렇게 돼갖고, 야, 각도 때문에 제대로 못 찍었다.
와.
아이씨. 아, 내가 찍었는데, 완전.
야 창원이 어떻게 들어갔어?
와, 강부성이.
나이스! 누가 올렸어? 배영준?
아니, 전술이 뭐 이런데. 어, 방금 부성이 헤딩골 넣었다고?
와 강구성 무서워서 캐리하네.
아, 이걸 못 보네. 진짜 여기도 약간 부성팀이디.
오.
상당히.
아, 이거, 와, 쟤 개잘함.
나이스.
기범이.
종현이 줘라. 나이스. 김종현 열한 명, 김종현 열한 명.
어! 아, 더 어, 아, 깜짝이야.
어, 야, 야, 아, 아, 저 영재가 침투했으면.
어, 야, 몇 분인데 윤덕규 어리바리 도착.
몰라.
학교 너무 높다.
그래도 나 다.
야, 강부성 차라, 강부성. 부성이 코너킥 누가 올렸어? 슈팅 슈팅. 강부성 차라.
건우가 차는데.
누가 쳐라.
얘 그 소리 다 찍힌다 여기.
네.
말은 가려서 해도 된다. 아, 가려서 하지 마.
코너킥 김건우?
와, 오, 개잘 차네.
오, 영재.
그냥 상대 강부성. 압둘라 어디인데? 압둘라 저기 있다.
어.
영진아. 아. 야, 윤승이 윤승이. 오, 부탁 좀.
야, 찍으면 되나? 어, 계속.
오견승 병신, 오견승 병신, 오견승 병신.
윤승이, 내가 찍고 있을게.
그래.
야, 이거 이거 오 분 있다 바꿔줘.
다행이다. 이따 갈게.
아이, 아이 나 조금 이따 가야 된다.
내가 찍을게 내가.
어, 조금 이따 내가. 야, 약간만 확, 약간만 확대하면 되잖아.
아니야, 찍은 거 조회수 다 나와.
오에서 병신.
오게, 아이,
어, 김종현. 아, 아 이거 진짜 민우만 있으면 비벼볼 만할 것 같은데.
아이.
너무 없다 사람이.
야, 이거 봤나?
김민우 병신. 김민우 병신.
강부성 바보.
김민우 개병신.
그 막.
안경 또 부러졌다. 안경 두 명 부러졌다.
시야 차단. 진짜.
왜 저래?
야, 준호!
아, 준영이 눈 안 좋은데.
아, 빨리 가라.
프리킥이라고? 이거 왜 프리킥인데? 뭐했는데?
설마 배영준 슛이가? 오!
오! 아름다운 보물상.
안주 달려.
나이스! 오, 잘 받았다.
나이스 앙준호! 이거 빨리 앙준호 해줘.
야, 홍범이. 어, 화질 개 좋다. 김종현 줘라.
좀 잘하는데. 나이스 구성이다.
야, 부성이 왼발 패스.
와, 지랄.
아, 좋은 서울.
아니 무슨 아니 주먹 갖고 얼굴 때리고 장난치고 진짜 처음 봐. 진짜 진심으로.
허, 개 잘해.
어, 영재야! 영재야! 영재야!
어, 하지만 상대는 강부성.
오, 홍성 나한테.
오.
니 공을 어디냐?
오.
빨리 김종현, 김종현.
김종현 저란 말이야.
오, 드디어 나왔네. 대만도 노잼.
조영수.
오, 영호 진짜. 이건도 나쁘지 않은데.
저건 누구야?
김종현, 김종현, 김종현. 아.
나이스. 잘한 거, 잘한 거.
누가 반장이다.
야, 김종현 <laughs> 좆됐다.
김종현 체력 제로.
김종현 힘들다. 체력 방전이다.
나 맞춘 거 같은데.
이건 좆됐다.
졌다.
저쪽에 누가 술 탔어?
어?
김종현이다.
누가 술 탔어?
어, 부성이 이겼다.
<laughs> 김...
오늘 부성이가 이겼다.
종이 별론데. 종이 이제 드리블 안 뛰다 보니까.
썩어졌다.
메시. 와, 종이 잘한다. 역시 한국이다.
와, 이번 잘하는데?
어, 뭐야.
일반 잘한다. 근데 일반이 제일 노력했어.
오! 압둘라야! 압둘라 첫 성공이다.
야, 뚫라 안 올라간다.
저거 하이라이트 놔줘, 나, 내 보여줘야 된다, 하이라이트로.
넣어줘야 돼.
어, 진짜 이건 압둘라 하이라이트 넣어줘야 된다.
오케이, 이거 하이라이트. 김종현, 김종현.
그냥 패스 해봐라.
김종현. 김종현, 김종현. 오! 아, 까비.
안준아! 안준아!
오! 어, 이, 아, 고급 패스.
와, 골이다.
못 넣었다, 근데.
없다, 없다.
아, 종이 샷됐다.
이거 우리가 말하는 거 다 들어가나 봐.
근데 몰라. 근데 더 작게 들릴걸?
근데 이그니까 힘들 수도.
나중에 하이라이트 몇 분이 잘려줄게.
아, 일반이 도쿄 때문이라도
어, 뭐 하나 하이라이트 있었잖아, 아까. 저 옵, 옵사 하이라이트 아이가?
뭐 지금 왜 하이라이트인데?
스루 잘했지 않나? 일단 하자. 부성이 거 하이라이트 했나?
어, 감사해.
뭐야? 어휴, 어휴, 다리 되게 다.
오, 오, 준이. 종현아, 종현아.
이번은
오버지.
종현아, 일 대 십일.
종이가 애매한 데서 공 잡는데 자꾸 맞지? 종이 옆에 계속 사람 붙어 있어서.
이거 축구 일이라고.
오, 아, 이거 빠졌으면.
음, 김용은 못 한다.
언더 일 번.
왜 저기서 뛰고 수비나지?
와, 키 이만하신데.
나이스 키.
그래. 나랑 만식이랑 한번 먹어. 아, 니, 니 한번 해봐. 아, 너 지금 한번 해봐. 둘집 안 먹어줘.
아유, 백헤딩 해버리냐.
헤딩전.
야, 이, 아.
어, 왜 진짜 다 걔 끝까지 다 뛰네 오늘.
진짜 열심히 뛰네. 됐다, 됐다.
오! 아!
아, 들어간 줄 알았다.
아, 구 분 삼십 초.
얘네 오늘 제로톱이래. 그래서 오늘 저기
어?
누가 방금 쳤어?
박성재.
상황 뭐?
강수 아니 김정희 이제 못 뛰는데.
와! 아, 트래핑 아쉽다.
김정현 흘려도 잡네.
그래?
야, 메시 말랐나?
난 잘한다.
뛰어갔긴 뛰어갔다.
에, 성준이 니 머리 나온다. 영재 good. 영재 good.
조상이 두 번 못 들었다 같은데.
잘한 거예?
못한 건 아니다. 일단 자기 공이니까.
형이 찍고 있으니 좀 조용히 해봐.
오, 뭐야 저거.
오.
오, 넓은 시야. 오, 뭐야 방금. 방금 봤나?
해지스원
패스 지렸다.
오, 압둘라.
야, 왜 이렇게 잘해?
어, 압둘라 잘하는데? 아, 이건 뭐지?
압둘라, 오.
야, 홍범이 체인지 하자.
오.
압둘라, 압둘라 나이스 패스.
뭐야?
어, 좆됐다.
홍범이, 홍범이 체인지 하자.
오, 석태다.
힘들다.
아, 싫어요.
체인지 하자.
나 강보성만 클로즈업 한디.
누가 급식에 줄 탔냐고.
이 휴대폰 누구 거야?
에, 확대해야지.
아니, 일단.
오.
아,
슛이다.
진용호 패스.
아!
아, 옥현승 병신.
십일 분.
십일 분? 성재 너무 느리다, 근데.
그리고
성재 개 잘했네.
녹음됐습니다.
어, 나이스. 성재 개 느려.
자, 강보성.
우와, 골이다.
아! 나이스!
오, 개잘 올린다.
야, 동윤이 헤딩 잘한다.
아, 달리는 정용.
오.
빵락이 형.
하지만 쌍락에게.
아니, 네가 해설까지 하는 거야.
당연하지.
나랑 같이 해설할래?
그래. 자, 달리는.
아, 얘 압둘라 흘렸어요.
아, 오영재.
압둘라 사실 풀백보다는 벤치 플레이 전용이라.
오영재 공 던졌어요. 정용 잡지만
오, 웨이머르턴.
오!
어리버리 후 슛하기.
와, 잘했다, 잘했다. 어, 영재, 영재.
영재 뛰지만 줄 사람 없습니다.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죠. 핸들이죠.
빼라, 빼라.
아, 정용 개 못하죠.
김종현, 김종현 지금 줬으면.
달립니다. 황주호 선수 달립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우와.
박성재 느리죠, 역시. 제가 말했듯이 느립니다.
아, 역시 골키퍼.
흘렸다.
아, 하지만 건우 해지스완. 달려가는 마, 마이콜. 아, 강보성. 아, 핸들 굴하죠.
핸들 안 주죠? 오, 압둘라, 어, 압둘라 파울입니다.
자, 강보성 한번 클로즈업 하겠습니다.
압둘라 파울입니다.
여러분, 이게 강보성입니다. 보십시오.
아니, 지금 저길 찍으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파울 현장을 찍으라고.
화질이 정말 좋죠.
아, 아까 핸들, 핸들이 먼저네요.
아, 핸들이에요.
뭐야?
키커
김종현 안잖아.
헤시스완.
아니, 왜 이리 말투가 졸리는 말투 하냐고. 해지스원 이러면 안 된다고.
좀 신- 신나게 할까?
해지스원 이렇게.
헤시스완!
<laughs> 이렇게.
헤시스완 킥!
오!
정확한 패스.
좋습니다. 느린 선수, 느린 선수.
<laughs> 빠른, 빠른, 발재간 빠른 선수.
오!
야, 여주라!
강무성 바로 찹니다. 아,
발이 박창원 발이에요.
살립니다. 어, 느린 선수.
와.
느린 선수, 느린 크로스. 아, 발리슛 실패. 한 번 더 차. 치는 못했네요.
아니, 내가 아 박창원 선수 발이 할 때 저 박창원 선수 찍어줬어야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그만 찍어, 그만 찍어.
홍성 대가리 나옵니다.
대가리 존나 크죠?
박성준 대가리도 나옵니다.
개소리야. 어.
아,
아, 아 영재가 좀 앞에서 붙어주지.
슛입니다, 슛입니다.
아, 파란 축구화. 공은 강무성에게로. 강무성 슈팅 기회 잡고, 강무성 슛! 아, 골대 맞춥니다.